와우. 저 개 두 마리 좀 어떻게 좀. 좋아. 이렇게 좋은 나노미터 컨트롤러. 후!
나노미터 컨트롤.
Airdrop을 지금 챙길 만한 형편이 안 돼서요. 어차피 인벤토리도 없고. 나중에 뭐.
집이 있어야 airdrop을.
네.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히로빈 달려오는데요.
열심히 잘 잡. 걔 생각보다 잡기 쉬워요. 근데 근접 무기만 있다면. 와, 저긴 또 뭐야?
뒤에서 좀 깜빡이에요.
사막 안에 굴이 나 있는데 그 굴 안에 나무가 자라 있어요.
네, 아까 봤어요.
개쩌는데.
아!
오.
갔어!
아, cactus 구해가야지. 사막 발견하기 겁나 힘든데. Cactus. 뭐야 이거?
아, 제발 히로빈, 제발 좀.
헤로브라인.
하! 하나 더 있어?
그렇군요.
됐어요.
Sugarcane도 중요하고.
아, 밥 좀 먹으려고 하니까 제발.
괜찮아요. 죽일 수 있어요. 죽여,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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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내가 좀 많이 아파졌지만요. 야, 독 36초 너무한 거 아니야?
독 36초.
선인장 밟으면 갑니다.
그러니까요.
예, 가더라고요.
저긴 또 황무지네요. 영 좋지 않은 것들이. 뭐 에비님 아니? 아, 에비님처럼.
저 빠졌어요.
에비님 비슷하게. 에비님 맞잖아. 에비님인데 스킨이 다친 스킨이네. 오, 이런.
빠졌어요.
네? 뭐라고요?
네, 늪에 빠지셨어요.
빠졌어요.
그거 어떻게 캐요? 와우, 액체였잖아.
이러면 제가 빠지는데 말이죠?
오체가 아니었어? 잠깐, 그럼 이 탈출법은 망했는데?
바이.
잠깐만요. 그쪽 하시면 제가 안 되거든요. 아니, 그쪽 하지.
파치. POTG 파치.
오케이.
아니요, 그게 아니라.
Escape.
오케이. 오케이. 가죠, 이제.
밀어넣어. 밀어넣어.
그렇지. 이건 마치 인베이전 초기 때를 보는 것 같구만.
스파르타!
저희 곰 있어요, 곰.
잘 가, 얘들아.
곰 있어요.
그럼 원거리 무기 아니면 겁나 잡기 힘든데.
어이, 곰, 일로와. 잘가. 미안해, 미안해. <laughs> 잠깐, 미안해. 미안해!
우와. 템 만들 때 보통 납을 쓰시면 가장 데미지가 큽니다. 참고로. 네, 무기 같은 거 만들 때는 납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다른 곳에는 최대한 알루미늄을 사용해주세요. 알루미늄이 가장 쓸 데가 없어요.
아, 나비 가장 좋아요.
납이 데미지가 가장 세요. 무기는. 공격 속도가 좀 느린 대신에
중금속 데미지.
한마가 좋겠네요, 그러면은.
한마에다 납 쓰면 데미지 답이 없.
납이온을 이용해서
그 납으로 양손검 만들면 데미지 진짜 14기예요.
이거를.
나 양손검 한마 조합으로 가면 돼요. 근데 도대체 저희 살 곳은 언제쯤에 나올까요?
양하군.
조심이요, 여기 조심.
이 황야를 달리고 있는 저희들의 참.
말이 있었으면 정말 좋을 텐데 말이죠. <laughs>
야야, 나한테 오지 마. 저리 가. 저리 가, 이놈들아.
그리고 저희 드디어 시간 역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laughs> 예!
나.
피라미드? 피라미드는, 아, 안되겠다. <laughs> 전에 악몽이 좀 커가지고.
아니, 저 그 형님분 괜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서버 상태는 나름 괜찮은 것 같으니까요. 예, 괜히 형님분 그 고통스럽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기 성 있다.
괜히 또 뭐야 관계 악화되고 그러면 곤란하잖아요.
성 있네요.
정이라고요?
저거 은근 방어하기 좋은 지대인데?
아, 해자를 파도 되긴 하거든요.
오호.
여차하면.
진짜 방어하기 좋은 지대인데?
나잖아.
갈아치죠?
님 발견했어요? 저도 몰래요. 기다려봐요.
선인장,
스킨이 달라요, 근데. 스킨은
저도 제 스킨 아, 맞다. 그때 짝퉁이었지.
힘이 다르다고요?
랜덤인가 본데.
걔가 님이에요? 그렇네. 왜 그러지? 아니, 전 아까 근데 제 모자 잘 쓰고 있었잖아요.
그게 랜덤한가 봐요. 저번에 아까 피스풀님 발견했을 때도 피난 상태로 있었거든요.
아, 맞아. 약간씩 그런 잎의 모양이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근데 다크호스는 항상 같은 모습이잖아요.
애들 막. 아, 진짜요?
여러분 저한테 TP 타보실래요?
아, 자기는 이제 특별 취급인 건가?
그 설정은 어떻게 하는
무엇보다 지금 3 건물을 하나 더 발견했어요. 달려가는 중이에요.
글쎄요. 지금 그런 거 찾는 게 썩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성에서 자리 잡을 계획이면 여기는 스톤헨지 필요 없어. <laughs>
엉이 어디죠?
님 분명하요? 개척 지금 그거예요?
여기요.
아, 진짜 스톤헨지 있어요.
개척자?
진짜.
그거? 그거? 에?
진짜 스톤헨지 있어요. 저쪽.
아, 그 손엔지? 아, 맞아요.
쟤는 뭡니까?
그런 것.
문화를 늘려주나요?
저 신앙 늘려줍니다. 선 스톤헨지 빌드라고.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아파.
신앙을 해야죠.
선 스톤헨지 빌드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문명 6에서는 자주 쓰거든요.
와!
같이 거라. 칫.
와우. <laughs> 저거, 저 액체 흘러다니는 거 보소. 아욱. 아오. 아니야. 브리지.
볼트를 찾아야 되는데.
임. 어? 뭐야, 블럭도 빠져?
블록도 빠지죠? Entity니까요.
와우.
얘는 entity예요.
다들 가시네.
그러네요. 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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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윽.
버둥버둥.
윽, 윽.
Rest in peace라니. 세계 살려주고 가요. <laughs>
네. 이렇게 황당하게 최후를 맞이하게 될 줄이야.
소름.
탈출.
감사해요.
탈주.
전 탈출했어요.
탈출. 좋았어. 저도 탈출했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아, 좋다.
그리고 저희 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다시 저쪽 성 쪽으로 가죠.
<laughs>
성에 아예 자리 잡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언제쯤 저희가 자리 잡기 좋은 곳을,
계속 계속.
섬 같은 데가 참 좋은데요.
톰 클랜시's Civilization Invasion. 뭐야 저게? <laughs>
네?
저게 뭐야?
저희 그냥 한번 비행기 만들어서 타고 가실래요?
그럴까요? 비행기 만들까요?
비행기 생각보다, 프로펠러는 뭐 그냥 치트로 꺼낸다 쳐도 만들기 쉽거든요.
배틀그라운드
<laughs> 알아보기가 힘들다, 사람들의.
와, 진짜 하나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저희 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떡하죠?
저도 안 보여요.
네, 저도요.
성에 가는 게 나았을지도.
F7.
아, 설마 저거 달의 밝기에 따라서 밝기가 달라지는 거야?
설마?
진짜요? 헐.
저번엔 안 이랬잖아요.
그렇네요. 지금은, 그러니까 완전 금음달이네. 헐.
와, 이런 거까지 구현해놨다고? 와, 오졌다.
쩐다.
저기 나무집 있는데?
나무집이 맞죠? 맞겠죠?
어디, 그 저기라는 게 어딘데요?
저희 피스풀님으로부터 11시 방향이요.
11시요?
그거 저희 공성전 하던 데인데.
여기구나.
그냥 한번 쭉 진행해 볼래요? 진짜?
여기 거기네요, 야적장.
체력 좀 회복시켜주세요.
빨로보다 먹고.
아, 여기
아이고, 코코님 들어오셨었네?
저분 들어오셨어요.
아, 저기.
네. 저희 점토 좀 캤습니까?
토를 볼 곳이 없었죠?
세상에 맙소사.
작업대죠?
좋아. 저는 가죽은 겁나 많이 모을 수 있겠네요. 혹시 철 얼마나, 나 왜 또 챙길 것 같지 지금?
네, 저도 지금 렉 걸렸거든요.
아니다. 벌 풀렸다, 풀렸다.
빵님, 아니 백사님,
에?
여기요. 받으세요.
와, 갑바다.
아, 말도 안 돼.
이제 완전 레이더인데요?
귀여워.
이제 완전 레이더인데요?
응?
완전 레이더인데 모습이.
어디, 누구요? 님이요?
저요.
그 검 빼고요.
헷.
피라미드 안에 파다보면 monster spawner가 있고 스크립트 블럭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크립트 블럭이 별로 필요가 없는 것 같더군요.
그거 어떻게 잘 쓰면 원하는 건물을 소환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쓰는지 모르니까 의미가 없겠죠. 와, 좀 쉬자.
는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코코님이 왜? 맞다. 이거 통화방에 들어가 계시나요? 코코님이라 부르면 되나? 뭐라고 부르랬지?
뭐야?
그거 뭐야, 베터 캐스팅 모드 깔고 오셔야 되거든요. 베터 캐스팅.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왜요? 무슨 문제죠?
정보 손실을 방지하도록 프로그램을 닫으십시오. 컴퓨터의 메모리가 부족합니다. 나 이거 처음 봤는데.
님 녹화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에요?
아니요, 메모리요. 램.
램?
16기가가 부족하다고?
<laughs> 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도대체 뭔.
야, 내가 할당 6기가, 6기가, 4기가씩 했어, 자식들아. 10기가밖에 안 쓴다고. 윈도우즈가 10기가 쓸 리가 없. 14기가 쓰고 있잖아.
와우.
아, 맞다. 여기 로켓 그거 있네요. 로켓 발사대.
좋네요.
이거 저쪽으로 레이드 한 명이, 레이드 하나가 다가오고 있거든요. <laughs> 튀어야겠다.
그럼 거점으로 삼을까?
저는 잠시만 검 노가다 좀 하겠습니다. 레전더리 검 뽑을 때까지 노가다를 좀 해볼게요.
노가다를 어떻게 해요, 그거?
울트라래요? 아, 철검만 돼요. 철검을 조합대에 올리면은, 아카이!
아카이 데미지 24.
몇 배예요?
24, 24.
몇 배예요? 7,
6배요. 6배.
6, 6배예요?
아니 4배. 4배. 죄송해요. 4배.
4배. 그럼 얘는 120이네요?
다 24.
그래도 미쳤잖아, 얘.
좋아. 아카익이라니. 좋아. 완벽해. 테스트는 뭐 어떻게 되고 있나요? 아, crossbow 만드셨군요.
Duct tape 필요하다. Duct tape.
Iron crossbow 만들 수 있을까요? 우선은 가죽 말리는 것도 만들어 놔야겠네요.
Duct tape가 필요하다 진짜.
Drying rack. 가죽도 말리고. 아, 이거 drying rack 이것도. 이거는 이쪽.
예, 여기서 살래요? 어째 근처 로켓 발사대도 있고 괜찮은데?
네? Nope.
안 돼요? 하긴 나무가 없네.
나중엔 못 막아요. 절대 못 막아요.
그렇네.
섬 쪽이 확실히 살기 편하긴 한데, 근데 무엇보다 사막이잖아요. 또 농사도 짓기도 힘들 거. 좀 더 한번 가보는 게 아닌가? 애매하네요. 우선 사막이 몬스터 spawn이 좀 많지 않습니까?
아, 뭐 그건 그렇죠. 아, 그러면 좀 옮겨야 되나? 돌아보는 것도 돌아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더 동쪽으로 갈까요?
우선은 네, 무장을 좀 제대로 한번 갖춰보고 가죠. 다들 방어구도 입고 무기도 좀 좋은 거 좀 끼고 crossbow도 한번 좀 다들 맞추고.
저 바지 빼곤 다 있어요 지금.
Crossbow 맞췄습니다.
Crossbow 맞춰야겠다. 맞다.
Wooden 가지고는 힘들어요. 그냥 이 wooden은 너무 안 좋고요. Strong 정도는 돼야 되는데. 혹시 철 얼마나 나무 없습니까? 저희 나무 원목 가진 사람 없습니까?
여기 나무요.
기억,
아니 원목이요. 아니 그 뿌려주시면 안 돼요.
원목.
뿌리지 마요 그거. 그냥 창고에 넣어주면 되잖아.
소닉 붐 인센트? 이게 뭐야, 소닉 붐은?
소닉 붐이라면 저기 푸 하면서 막 팡 되나?
이거 이 검에다 바르면 되게 멋질 것 같은데.
얘들아 cactus 검 좀 써볼래?
Empowered 디엔더?
어? 디엔도 있어요?
아, 그거 제가 턴 거.
디엔도 있으면 꽤 좋네.
어느 모드였죠? 그, 검 이름 바꾸면 텍스처 바뀌는 거? 보타니아였나?
그런 게 있어요?
네, 리드 납 양손검 껐습니다. 그 다음에 Strong Iron Crossbow. Strong Iron Crossbow는 공성전이다. 공성전이다. 아. 맞다. 피라미드 있네요, 저기. 지금 봤는데. 유물 있는 피라미드 봤어요. 곰이다! 곰이다! <laughs> 곰이다!
창고에다 다 모아놔 주실래요? 한 명이라도 뭐 좀.
혹시 저만 이건가요?
뭐요?
아이언?
저만 이거라뇨?
아니요, 저는 대단한 거 들고 있잖아요. 저도 90대면 나온다고요.
아,
아, 아, 아.
아, 펠트 한 두 개밖에 없네요. 다, 아, 세 개. 헉, 다 모을 땐 세 개예요. 하나만 더 모으면 돼요, 펠트.
하나만요? 아, 한 두 개 정도 갖다 거기 있었는데. 저기 피라미드 좀 털고 올게요.
저는 저거 좀 먹고 와야겠습니다.
아, 근데 나 진짜 죽일 것 같네, 이러다.
뭐야, 로켓 발사대 좀 먹고 와야겠어요.
로켓 발사대에서 먹을 게 있었나?
못 깔아한다고 하셔서, 아, 죄송해요. 설명 못 드렸네요. 베터 캐스팅. 베터 띄고 퀘스트라고 치시면은 모드들 나오거든요. 거기 중에서 이제 위에서 3개 다 까시면 돼요. Curse modpack에 모드 추가로 넣는 방법은 아시죠? 아, 진짜 이렇게 유리로 했구나. 아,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 유리로.
저기요. 안 보인다, 슬슬.
Fire! Fire! Fire!
없다.
Fire! Fire! Fire!
디엔더?
다!
잠시만요. 저희 집 불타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버릴 거니까.
Magic Capacitor.
캬, 세상에. 진짜 안전한 집이 없네.
로스트 capacitor.
어? 또 capacitor예요?
근데 너무 안 보여요, 저 지금.
Anyone have a bag?
왜 꺼졌죠, 불이? 완전히 꺼졌는데?
님, 그 가방 불타고 있죠, 당연히 저기서. 제가 가방 만들어 드렸습니다만 저
혹시 석탄 있으세요?
이랑 불타고 있습니다.
없어요. 아, 됐다.
아름답네요. 데미지 얼마 들어간?
와, 뭐야, 로스트 capacitor가 6개.
진짜요?
저도 capacitor 하나 지었어요. Magic Capacitor.
세상에. 아이고.
가장 중요한 게 여기 안에 있는 TNT입니다. 네, 그렇거든요.
이거를 체력 회복 좀 해야겠다.
네, 됐습니다.
체력 회복.
올라가죠.
체력 회복. 제발 체력 회복. 제발 체력 회복. 제발. 젠장.
저기요?
제가요. 막혔네? 막았어요. 메모리 부족. 왜? 뭐? 잠깐, 작업관리자가 뜨지 않아? 그 정도야? 작업관리자가 못 킬 정도로야?
자, 우선 이것이 불타기 전에 차라리 유용한 자원으로 쓰고자 집을 다 베고 있습니다. 왜 하나밖에 안 나오는데?
퍽?
잘 가요.
나 배고프다. 빵. 헉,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아래쪽에. 아.
Not bad. 자, 이제 어?
는 버려졌습니다.
요것들을 챙겨가야죠. 왜 우리 조합대가 없어졌지? 불타버렸나? 이제 chest transporter를 만들어서
리무브 나우시. 펠트다.
나이스. 아, 이건 다 쓰레기인데? 아, 여기 있다. 나무. 나이스. 됐어. 좋아. <laughs> 다들 어디 계십니까?
저희 성 레이드 뛰고 있거든요.
엉이요.
아, 저만요. 정확히 말해서.
잠깐만, 코코님 왜 익사하셨어? 저 코코님 저희 합류하신 겁니까, 저분? 저희?
한 갈까요?
아니요.
뭐죠?
피하세요, TP. P, P, TP, to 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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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다 안 털어가시는 거예요? 상자 안에 있는 거. 나 뿌린 거 많은데. 오케이. 오케이. Good. 깜짝이야. 사람 칠 뻔했네. 저희 뭐 여기서 얻을 거 없을 것 같은데.
이거 팀 돼 있어가지고 서로 안 쳐지지 않아요?
저는 어이, 야, 여기 개 네 마리요. 그러니까 좀 도와주실래요? 그거 좀 털지 좀 말고. 저희는 털어도 의미 없으니까.
이분 어디 계시는 거지?
바로 오른쪽이요. 젠장할.
아, 여기 있구나.
아직도 그런 거나 털고 있는 거예요.
생각보다 맵이 머네요.
거처나 찾자고요.
캐피시터인데요?
저 지금 낮에는 그런 거 털 때가 아니에요. 지금 집이라고 해야지 저희. 왜 그런 거 털고 있어요?
이잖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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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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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오, 나이스. 또 저기 아래 있는 곰 좀, 아니, 개 좀 잡아주실래요? 제 아이템 먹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뭐, 아이템이 뭐 이렇게 많아? 네네네, 있어요. 캐슬 파티 있어요. 누가 초대 좀 해주실래요, 저분?
야파? 뿅. 뿅.
아, 됐다.
잘가.
이.
파티.
예.
Invite. 오케이.
아, 하죠. 저희 빌어먹을 곳에서 빨리 탈출이나 하자고요.
네네.
우선 뭐야? 일반 사막 피라미드잖아. 어쨌든 가는 길에 그래도 막 nether brick 있으면 그것도 좀 캐주실래요?
Nether brick이요? 네, 알겠습니다.
어? 저희가 살았던 일본풍 집이다.
아니, 아니요.
근데 저거 뭐예요? 근데 막 저희 톱니바퀴 같은 거 있는데.
또 언덕 끼고
아니요.
그것도
응?
잠시만요.
뭐라고?
여기 한번 와보실래요?
건축물이에요.
저 톱니바퀴 뭐예요?
톱니바퀴요?
일반적인 그냥 건축물인데 아무것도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한번 타보실래요?
장식이라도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이 이제 뭐냐 nether brick이.
이거 인화성 물질 제거하면 할만한데?
아, 그래도
근데 인화성 물질이 너무 커요.
빨리 모르겠는데
근데 그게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네, 다 타네요.
이게 방어하기는
타는데?
어머, 나 뜯기시네.
세상에.
좋아. 탈출이다.
저분이 어그로를 끄는 사이 난 탈출한다.
아, 죽을 뻔했네.
근데 진짜 뭐 섬 같은 게 확실히 필요하긴 하겠다. 뭐 이렇게 대륙에서 산다는 그딴 말도 안 되는 말을 해가지고 내가 그런 건 이룰 수 없는 일이었어.
우선 그건 둘째치고 저 피가 너무 없거든요.
내가 회복할 수 있는 수단 말이죠.
그 furnace네.
나무나 캐 갈까? 양털, 양털.
인화성 물질 제거.
그냥 집이 다 타요, 저거는.
네, 이건 집이 그냥 다 타버리니까.
재고 뭐가 안 된다고요. 집이 전부 다 타는 거라서. 인화성 물질 제거하면은 램프밖에 안 남아요.
그럼 좀 더 찾아볼까요?
드디어 결국 메모리 초과를, 네, 토해냈군요.
메모리 초과.
배터키 인베이전 제작자가 추가한 건가요?
잠시만.
아니면 직접 만드신 거예요? 저거를 지금 대답해서 굉장히 죄송합니다만 직접 추가했습니다.
완전히 멈췄는데 제 컴이?
영상도 안 찍고 있었다.
들립니까?
아, 제발.
들리시나요?
네.
아, 저 컴이 멈췄거든요?
네.
넌 잠시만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컴이 응답을 하지 않습니다.
불쌍하게도.